안녕하세요, 당진아재입니다. 오늘은 전동 어, 사륜 카트 한번 만들어 볼게요. 통타이어 뭐 공장 안에서 써도 되고, 어, 뭐 농업용 플랫한 그 평평하고 어, 시멘트가 되어 있는 그런 바닥에서 쓰면 좋은 어, 그런 전동 손수레 카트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보통 다 만들고 나면 요런 거죠. 어, 요런 건데 요렇게 돼 있는 거죠. 요런 게 만, 만들면 요렇게 돼 있는 겁니다. 근데 이거를 자기가 만들게 되면 좋은 점이 이 상판을 자기 마음대로 만들 수가 있다는 거하고, 두 번째 에, 좋은 장점은 이 보통 저렴한 것들이 육백 와트 이런 걸 많이 넣어요. 하급 어, 사십팔 볼트에 팔백이나 천 정도나 아니면 천이백에서 천오백 정도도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출력을 조금 더 올리고 힘이 약간이라도 더 좋은 걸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런 기성품들은 대부분 여기 한 육백이나 아, 팔백을 넣죠. 더 이상 못 올리죠. 오백, 오백이나 사백오십 와트 넣은 사람도 있고 그렇습니다. 일단 얘 상품을 한번 볼게요. 이런 거를 만들 때 쓰는 앞쪽에 두 발, 여기 보면 바닥이 평평하죠. 평평하고 요런 데다가 만들어야 됩니다. 아, 요거는 이제 뭐 진흙 같은 데는 들어가면 안 되겠죠. 요렇게 보면, 그리고 펑크가 안 나서 관리하기 편한 그런 거를 추구할 때, 예, 볼게요. 장점 단점이 있어요. 얘는 아, 지금 안 보이시겠지만, 자, 봐드릴게요. 자, 위에 뭐 사이즈부터 봅시다. 사이즈는, 어, 사이즈는 우리가 맞춰드립니다. 사이즈 맞춰드리고, 타이어 폭은 크기는 이십오 센티미터, 폭은 십 센티미터, 그렇게 한 무릎 정도에서 조금 안 내려, 내려오겠죠. 그 정도 바퀴가 이십오 센티미터라고 보면 됩니다. 어, 소형이고 여기를, 어, 길이를 맞출 수가 있어요. 맞춰드릴 수가 있어요. 커스텀으로. 그 다음에 컨트롤러는 모다 전압에 맞게 갖다 드리고, 만약에 힘을 한 좀 많이 높게 한다, 오백에서 막 칠백 정도도 원한다 그러면 따로 막 각도를 감속기 하고 이렇게 세팅을 해드릴 수 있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일반적으로 손수레 정도용이라고 보시면 아, 적당할 것 같습니다. 전, 전동 손수레용으로 어, 보시면 될 것 같고, 한 이백 킬로그램 이상 정도는 어, 와트수 선정에 따라 다르겠지만 충분히 넘길 수가 있다. 타이어 폭은 십 센티미터고, 속도 조절기, 케이블, 앞쪽 바퀴, 캐스터. 그래서 앞쪽에서 손, 사람 손으로 밀고 당기고 하면서 조향을 해줘야 되는 부분이라서 고고고 중량물 쓰기에는 아, 그렇게 적정하지 않습니다. 아, 그렇게 돼 있고, 얘 같은 경우 이제 보면 모다의 원모다의 아, 감속기 일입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원모다에 또 추가 감속기를 더 넣고 싶으면, 어, 더 넣어 드릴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타이어 있죠. 타이어 통타이어입니다. 통타이어라서 이렇게 에, 플랫한 시멘트 위에서 쓰실 분들만 어, 잡아가셔야 되는 부-, 제품, 부품이고요.
음, 그 다음에 여기 위에다가 이제 상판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뭔가 떼어서 여기를 떼어서 이제 상판을 만들겠죠. 얘들은 이렇게 가서 여기가 뒤집어져서 얘가 용접이 되고, 그죠? 이렇게 돼서 이제 얘가, 어, 속도를 당기면 전진 후진도 되고, 그 다음에 일, 이, 삼 단도 돼서, 어, 뭔가를 만들어서 앞뒤로 왔다 갔다 할 수가 있죠. 이거는 변속이고, 그 다음에 봅시다. 아, 요렇게 해서 앞쪽이 캐스터로 돼 있어서 뭐 핸들을 달아서 좌측 우측으로 당겨줘야 되겠죠. 아, 좁은 공간에서, 어, 힘을 안 들이고 물건을 운반할 때, 그리고 땅바닥이 평평할 때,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는 얘도 통타이어고 얘도 통타이어고 통타이어고 통타이어이기 때문에 아예 그냥 고-, 공기가 안 들어가 있는 생고무 타이어예요. 그래서 좀 탕탕탕탕 튀길 거예요. 그 다음에 그 대신 뻥크가 안 나기 때문에 이런 플랫한 데서, 어, 관리하기 편하다. 아, 그런 거 보시면 될 것 같고, 장단점이 있죠. 얘도 요게 분리형이 있고 분리 안 한 형이 있어요. 분리형은 뭐 이 파츠만 수리가 가능하다 뭐 그런 식으로 돼 있고, 근데 얘는 이렇게 오일이 또 셀 우려가 있습니다. 이 분리가 많이 된 것은 셀 우려가 있고 좀 아구, 아구 장단점이 있어요. 아, 그다음 분리가 가능하기 때문에 안에를 좀 뜯어서 볼 수가 있다. 뭐 이런 장단점이 있겠죠. 여기가 통으로 돼 있는 경우도 있고 분리가 돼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통으로 돼 있는 경우, 통하고 분리에 보통 통으로 가는데 분리가 필요하신 분은 따로 얘기하시면 따로 넣어드립니다. 그 다음에 브레이크 레버고요. 음, 하나 봅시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와꾸 차서 만들면 됩니다. 만들면 보통 이런 형식이 됩니다. 이런 형식. 이런 형식이 됩니다. 이런 형식. 이게 넘어올 때 이 쇠판때기가 무거워요. 그래서 배송비가 좀 들어가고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이렇게 뭐 깔끔하게는 만들었지만 이거보다 더 확장해서 써, 써야 되는 사람도 있고 더 길게 만들어 써야 되는 사람도 있고, 조금, 어, 자기 나름대로 또 요리를 해서 자기 운반할 수 있는 여기 칸을 만든다던가 해서 다르게 쓸 수 있겠죠. 이렇게 뭐 제가 봤을 때는 통타이어이기 때문에, 어, 조금 이렇게 평평한데 써야 되는 제품이다 라고 보입니다. 이런 것을, 어, 잘못 사서 저기 농업용 흙 있는데 비포장도로에 들어갔다는 바퀴가 작아서 파묻히고, 어, 핸들링 하기도 버-, 힘들겠죠. 여기를 잡아서 핸들링 하기도 힘들고 바퀴도 통타이어라서 잔발이 진동은 올라올 겁니다. 다다다다다다다다. 왜냐면 통타이어니까. 여기서, 어, 뭐 따로 추가적으로 이 잔발이 진동을 조금 더 감쇄하고 싶으면 판스프링을 두 개 올리면 되겠죠. 살짝 이렇게 그렇게 해서, 어, 사용하시면 되는 제품입니다. 이런 식으로 만들 수가 있다.
그래서 우리는 천오백 와트, 천이백 와트, 어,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만들어서 쓰실 분들, 뭐 저사양으로 만들어도 되고 고사양으로도 만들어도 되고 그렇습니다. 감속기를 더 넣고 빼고 속도를 제어해서 맞춰 드릴 수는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이렇게 바퀴 형상이나 크기, 용도에 맞게 부품을 선정해야 된다. 아, 오늘 전동 카트 구르마 네 발짜리 한번 보시면 되고, 비료 포대기 한 이십 개, 열 개 정도는 충분히 올려서 움직일 수 있다. 아, 그렇게 보입니다. 당진아재였습니다.